제이에스엘 주안 스위치리그 결승전 전예찬 선수와 박예은 선수의 경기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달라지겠죠. 누가 치고 나갈 것이냐. 아, 좋습니다.
네.
아, 우리 박예은 선수와 전예찬 선수 둘 다 감정을 잘 드러내지 않는 아주 냉철한 드라이버로 유명합니다.
네.
그거 아니죠. 사 등 일 등 정도는.
네, 삼 등으로.
아, 등껍질, 아, 등껍질을 하필 점프대 옆에서 맞아서.
아, 아, 이 등, 삼 등.
우리 전예찬 선수는 빨간 등껍질인데 부스터 치고 치고 나가는데, 아!
오!
어, 거리는 조금 벌어졌지만 일단 이 등이라도 확보하는 게 좋겠죠.
어, 네, 이 등까지도,
아, 박예은 선수가 아주 네.
아, 손을 높이 들어보고.
네, 전예찬 선수,
아, 그러나
자, 다음에 바로 가는군요. 워터파크 맵입니다. 아, 저도 가본 지 오래됐는데요.
워터파크. 아, 네.
네, 살을 좀 빼야겠어요. 좀 가보려면.
<laughs> 네.
자, 출발했습니다.
네.
자, 아, 동전.
아, 동전이군요.
예, 아이템, 아, 또 동전.
아, 아, 또 동전이네요.
아, 또 동전.
야, 동전 너무 나오는데?
삼 동전은 너무한 거 아니에요? <laughs> 자, 어, 부메랑 맞았어요.
어휴.
근데 빨간 등껍질이 나왔기 때문에 네, 눈에 보이면 대충 던지면 되겠죠.
어,
이제 갑니다.
어, 이제 간다. 오!
아, 다시
야, 역시 아이템.
역전합니다.
역전합니다.
코너워크도 너무 매끄럽고요.
아, 저 직진 지나면 이제 끝이거든요. 부스터 써봅니다. 써봅니다. 아, 이번.
아, 지금 삼 라운드 굉장히 중요한데요. 지금 박예은 선수가 지금 역전해서 일 위로 올라가지 않는 이상 이 순위가 좀 교착될 수가 있거든요.
자, 두 등수 차이거든요. 때문에 자, 벽 잘 타주면서 그래도 이 등까지 또 동전.
아, 또 동전 나왔습니다.
아, 근데 반면에 세 개 등껍질.
동전 너무 나오는데? 어,
아, 아이템이 좀 안 따라주네요.
아, 그런데 박예은 선수가
자, 경적 들고 쫓아가는데요. 어! 자, 이렇게 되면 어어어 역전하나요? 경적을 지금 쓰면 그렇죠.
역전! 아, 역전이 됐습니다.
와, 정확하게 썼네요, 경적을.
네, 네, 지금 이 상황에서
네.
자, 어, 다시 역전.
아, 다시 역전이
어,
다 죽였는데 이제 뺏겼죠?
됐는데요.
아, 심지어 지름길도 전예찬 선수가 탔어요.
어, <laughs>
아,
아, 이러면 너무 불리해지거든요.
예.
마지막 이대로 끝나나요? 이제 곧 직진 구간 들어가면은 끝인데요.
오케이.
자, 어떻게 될까요? 어, 삼 부스터.
안 나왔거든요.
자, 부스터 세 개 쓰고 거기에도 등껍질이 세 개. 오, 지름길 잘 탔고요.
아, 아, 아,
어, 이제 입구인데요. 아, 여기에서 하나, 하나, 둘. 아, 눈앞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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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와, 야, 박예은 선수
야, 이거를 박예은 선수.
야, 역전승입니다.
대단합니다.
역전승.
와, 눈앞에서.
야, 이걸 박예은 선수가 <laughs>
야, 자, 이제 여기에서 다시 일, 이 등 난 다음에 연장전 들어갑니다. 어, 전예찬 선수는 초반부터 치고 나가는 걸 선호하는 스타일인 것 같습니다.
네.
반면에 박예은 선수는 아이템으로 차근차근 따라가는 스타일이죠.
박예은 선수 집중력이 정말 대단합니다.
네.
선수 모습을 보면 정말 운전하는 것처럼
박예은 선수 다투고 있는데요.
아, 핸들.
핸들링을 하는데
오, 이 박예은 선수.
야, 오른쪽 왼쪽 갈림길을 선택했습니다.
동전 진짜 너무 나온다, 진짜.
아, 오른쪽.
동전이 너무 나오네요.
뭐가 나올까요?
아이템 동전만 아니면 되는데요. 동전의 경적. 아, 경적으로 막았어요.
오, 야,
와,
와, 등껍질.
경적이 이렇게.
박예은 선수 조금 집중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지금 이 순위가 유지가 되면 정말 최종 순위로 이어질 수가 있는데요.
자, 코너 돌면 이제 똑같거든요.
오!
이제 직진이거든요.
야, 등껍질, 등껍질 잘
네.
어, 뒤에 있어요.
쳐줬어요.
이거를 바나나로 미끄러뜨려서 박예은 이동원
좋아요, 좋아요! 박예은 선수! 야, 들어가자! 야!
와!
이야!
야, 박예은 선수의 또 역전승.
자, 한번 슬쩍 쳐다보네요.
와, 네, 지금 중계 보고 계신 교육국 친구들도 너무 박진감 넘치는 경기.
야.
자, 연장전에 돌입했습니다.
네, 지금 네, 매치 스코어 이 대 이고요.
예, 또 영장, 연장전이죠, 이러면. 예.
지금 연장을 하게 됐습니다.
여기에서 결정되는 거죠.
네, 네, 정말 이 결승 오 차전, 네, 끝이 너무 궁금합니다.
자, 정말 재밌어요. <laughs> 콩이의 고배를 마셨거든요.
<laughs> 전예찬 선수 또 동전이 나왔는데 <laughs> 걸리고 있는데요.
아, 동전 수집가. 자, 이렇게 역전한다고요? 이거를 패패승승승?
지금 마지막 바퀴예요.
어, 벌써 마지막 바퀴가
네.
아.
됐네요.
아, 지금 인코너에서 아, 아, 오, 아, 네, 지금 아,
자, 아, 오, 역전! 자, 몽골 틈, 이 혼틈새, 현란한 틈을 타서 일 등으로 다시 일 등!
다시 일 등.
다시 일 등.
자, 이거 진짜 레이싱인가요?
야, 이거 진짜 이라코스 쿵쿵이 조심하고요.
자, 쿵쿵이 조심하고요. 쿵쿵이 안 돼요.
번개. 야, 누가 들어볼 거? 야, 이거 너무 지금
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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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저희 아, 쿵쿵이, 쿵쿵이.
쿵쿵이 잘 피했고요.
예. 어, 콩콩이.
자, 아, 쿵쿵이!
어.
걸려버렸어요, 박예은 선수.
아,
아, 박예은 선수가 걸렸어요,
아.
지금 전예찬 선수가 지금 인코너 들어가는 거 보이거든요.
콩콩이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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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자, 이제 직진 코스! 전예찬 선수가 결국 우승합니다.